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예, 안녕하세요.
Wake up.
오늘도 즐거운, 신비한 그런 외계 세계와의 어떤 조우, 그런 주제로 하겠습니다. 중앙일보 기사였어요. 2013년에. 잘 아시죠? CIA에서 근무하다가 나와서 온갖 것들을 다 폭로해서 쫓겨다니다가 잡혔는지 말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그 영화도 나왔었잖아요. 스노든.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무슨 하여튼 SNS에 트위터군요. 올렸다 그러면서 이런 기사가 있어요. 지구공동설은 가짜? 이러면서 한번 볼까요? UFO에 관한 극비 문서의 신빙성에 의문이 제기됐다. 그러니까 스노든이 공개했다고 알려진 UFO에 관한 문서에 신빙성이 의심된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스노든이 트위터에 뭐라고 했었냐면은 국내 언론들이 보도한 바에 따르면은 UFO와 지하도시에 거주한다는 초지구적 존재에 대해서 폭로했다 라는 기사가 언론에 보도된 적이 있나 봐요. 그런 얘기를 안 했는데 국내 언론들이 일제히 보도를 했을까요? 이 매체에 올라온 기사에서 스노든은 정부는 인류보다 아주 진보된 종족을 인지한 지 오래됐다. 그런 얘기는 제 UFO 영상편에 많이 있었죠. 그런데 그게 외계가 아니고 지구의 맨틀 안에서 왔다. 호모사피엔스는 인간이잖아요. 그거보다 지능이 훨씬 높다. 그런 얘기를 했네요. 그러니까 외계가 아니고 지구 안에서 왔다? 킹콩 그 영화인가요? 그 몇 편인지 모르겠는데 한 5년 전쯤에 나온 거에 그 지구 안으로 들어갔더니 거대한 거미라든지 가재라든지 그러면서 킹콩 공룡도 나오고 이런 거 보신 분도 있죠. 그런 거랑 비슷한 얘기죠. 예. 그래서 지구 안에는 또 다른 세계가 있다라는 내용이라고 하네요. 예, 재밌습니다. 예. 스노든 동아일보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 말했던 그게 그래서 어쨌다는 거죠? 잠시 볼까요?
이러한 얘기들이 인터넷 크로니클이라는 데서 나왔었는데 그게 가십성 기사를 주로 다루는 패러디 매체인 것으로 알려졌다. 그런데 이 기사가 스노든이 진짜 얘기한 것과 다른 그냥 것들을 막 만들어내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기사도 뭐 약간 쉴드 치는 그런 느낌이 있죠. 그래서 제가 한번 이제 경쟁사인 동아일보가 한번 봤는데, 극비 문서를 공개했고 똑같은 내용이죠. 그러면서 지구 공동설을 제기했어요. 예, 이 사람이 하는 얘기는 대단히 진실에 가까운 얘기들인 것 같아요. 제가 자세히 모르거든요. 근데 어떻게 해서든 이 사람을 체포하려고 그러고 어떻게 해서든 이 사람을 입 막으려고 그러는 거, 입을 막으려고 그러는 거 보면은 그러니까 그러겠죠. 예. 심해 초음파 등의 기술이 뭐 국가 기밀이다, 이러한 정보에 접근할 수 없지만 방위고등연구계획국의 계약자 대부분은 이 안에, 우리 사는 지구 안에 더 지능이 뛰어난 종족이 있다고 확신한다라고 설명했다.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다는 얘기네요. 예, 재밌습니다. 미국의 대통령은 그들의 활동에 관한 일일 브리핑을 받고 있대요. 안에 있는 사람들, 더 똑똑한 사람들이죠. 예. 사람이 아니죠. 예. 그들의 기술이 우리보다 발전해 있어서 만일에 전쟁이 나면 우리는 살아남을 가능성이 전혀 없다. 그냥 오싹합니다. 지구 공동설은 한편 지동설이 승인된, 이것도 좀 말이 웃기죠. 천동설에서 지동설이 승인이 됐어요. 예, 18세기에. 그래서 지구 형태에 대한 이 설로 지구속은 비어있고 그 안에 생물들이 거주하고 있다. 그러면 빛은 어디서 나올까요? 그것도 저 되게 궁금한데, 빛이 뭐 핵에서 나오나요? 굉장히 신비로운 얘기입니다. 근데 이거 엄연한 기사로 나온 얘기예요. 어쨌든 스노든은 이런 얘기를 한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한 비슷한 기사가 파이낸셜 뉴스라는 데도 나왔어요. 진실을 말하는 파이낸셜 투데이 아닙니다. 미국 대통령은 지하도시 생물에 대해 일일 보고를 받는다. 그러니까 거의 똑같은 내용이에요. 예, 일제히 보도를 했어요. 그 국가안보국의 NSA의 감시 프로그램을 폭로했죠. 예, 또 한번 극비문서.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냥 그 어산지 같이 그냥 폭로를 막 팍팍팍 해버리니까 우리는 재밌는데 하여튼 미국 당국에서는 굉장히 난처한가 봅니다.
요런 스크랩 블로그를 제가 찾았어요. 뭐 필리아, 뭐 이거는 뭐 블로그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요. 러시아 총리가 UFO 관련해서 KGB의 블루 폴더를 뭐 이게 공개했는지, 옛날에는 이 총리가 메드베데프였죠. 되게 옛날인 것 같죠. 농반진반으로 <laughs> 이거 되게 재밌습니다. 자기가 러시아의 최고 지도자가 된 후에 외계인들에 대한 비밀 정보를 공유받게 되었대요. 한마디로 말해서 영화 맨 인 블랙을 참고하면 될 것이라고 언급했대요. 인간 모습을 하고 있는 외계인들이 지구 상 위에 넘쳐 흐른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그 인간의 탈 안에는 사실은 흉측하게 생긴 외계인이 있다는 그런 영화잖아요. 맨 인 블랙. 섬찟합니다. 예. 사실 제가 파충류 편에서 이런 얘기 좀 했었잖아요. 총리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물론 이 글을 쓴 카페지기 지호가 이런 것들을 갖다 붙인 거가 뭐 허위를 붙인 건지 모르겠는데 스크랩을 잘 하지 않았겠습니까? 아닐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이 그 UFO를 오인해가지고 서로 미국하고 뭐 러시아 사이에 이거 전쟁 일어나면 안 된다. 그래서 뭐 이런 얘기도 했고요. 만화는 좀 잊어버리시고 만화 안 보여줄게요. 그래서 KGB 블루파일에는 구소련에서 UFO와 조우한 사례, 목격담, 근접 조우 사례, 추락 UFO, 외계인 생포 등 비밀 문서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게 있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1980년대 말, 예, 특히 예, C가형이라 그러면 길쭉한 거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게 있다는데 그 와중에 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고대 UFO 지하기지. 이거 러시아 말이잖아요. 이거 뭐 아까 그 가루 뭐죠? 그 이름이 뭐였죠? 그 카페지기가 뭐 이런 거 못 만들잖아요. 예. 그래서 2009년 9월에 러시아에서 뭐 발표된 거예요. 신문이고 여기 나왔지 않습니까? 지상 지하의 UFO 뭐 지하기지에서 이거는 물론 컨셉트 도지만 땅 밑, 저 밑에 지구가 비어 있다는 지구 공동설과 굉장히 그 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내용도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빌류이강에서 발견된 UFO 지하기지. 뭐 지상하고 또 연결이 되나 보죠? 조금.
그래서 지금 뭐 그 소위 그 DOM이라고 Deep Underground Military Base인가? 그거 청소가 굉장히 오래 걸린다 이런 얘기 얼핏 들어보셨죠? 거의 불가능한 수준 아닐까요? 예. 돔 구조형 뭐 건물 기지에 뭐 어쩌고 저쩌고, 예. 지표면에서도 뭐 있는 게 막 돔 구조로 막 보이는데 안에가 텅텅 비어 있다 그러면은 뭐 어마무시한 거겠죠? 그리고 거기 지능이 굉장히 뛰어나고 우리보다 훨씬 강한 사람들이 있다 그러니까 건드리면 안 돼요. 다쳐요. 그 사람들 우리를 그냥 잘 살게 내버려 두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또 뭐 재밌는 뭐 닉 포프가 뭐 비밀 조사국 요원이었는데 이것도 발견했다, 폭로했다 이럽니다. 우리가 러시아 세계는 잘 모르잖아요. 러시아 말도 모르고 우리가 좀 미국 관련 그런 것만 많이 아는데 사진이 이게 거기 자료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찌끄마네요. 예. 그래서 이런 게 있다. 그래서 이제 좀 너무 많이 보여준 것 같죠? 그래서 이제 그만 보여주겠습니다. 갑자기 좀 신빙성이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런데 우리나라 신문에도 아까 그 메드베데프 총리가 그런 얘기한 거 기사로 나왔습니다. 블로거가 헛소리 한 거 아닙니다. 예. 미국의 인터넷 매체인 허핑턴 포스트에 비밀 물건을 갖고 있다고 밝혔대요. 엄연한 사실입니다. 일국의, 그것도 굉장히 좀 강국이죠. 군사 강국이고, 그러한 강국의 총리가 UFO와 외계인의 존재에 대한 비밀 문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외계인들이 지구에 있었는지는 말해줄 수 없다라고 했대요. 알면 패닉 상태를 초래할 것이 우려된다. 그래서 공개하지 않는다라고 했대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이때부터 이제 이 푸틴이 등장하기 시작했나 봐요. 예. Men in Black, 참고하면 돼 라고 얘기 분명히 했네요. 예. 그러자 요 뒤에 <laughs> 이거 저 읽고 싶지도 않은데 꼭 이렇게 쉴드 치는 거 꼭 넣는단 말이죠. 유머 감각이 뛰어난 메드베데프가 농담한 것으로 믿고 있다. 이게 문제죠. 우리가 다 실수하는 거. 예. 근데 레이건 전 대통령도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2013년 기사입니다. 미국과 당시에는 구소련이 힘을 합쳐야 그들을 물리칠 수 있을 것이다. 그 당시에는 스타워즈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마치 별 밖에서 오는 외계인, 저는 별 밖에 외계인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좀 들거든요. 예.
근데 그런 문건이래요. 예, 그런 문건이었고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2013년이었고요. 교수님이 쓰신 기사예요. 맹성렬 우석대 공대 교수님이 쓰신 기사인데, 침략한다면 뭐 물리쳐야 된다. 그냥 뭐 한다면 그래야 된다. 그러면서 아까 그 메드베데프 농담도 나오고요. 예. 그 맨 인 블랙이라 그러면 심각한 거 아닙니까? 저도 만났었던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저는 이제 김성태 의원은 개인적으로 못 봤는데, 그 여의도 지나가다가 그 김무성은 봤거든요. 그 사람이 맨 인 블랙 아니었을까? 그냥 농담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신문에만 있는 건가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찾아보다가 에드워드 스노든이 UFO는 ultra terrestrial civilization에서 왔다. 근데 걔네들이 어디 있냐? Mantle에 있대요. Mantle. Mantle은 뭐 이런 데 아닙니까? 이거는 뭐 태양이지만. 아, 이거 뭐 상상도라서 제가 뭐 이렇게 보여드리기도 뭐한데, 그 해외에서도 이런 것들이 보도가 됐었다는 것이고요. Inside Earth에 alien이 살고 있다는 것을 스노든이 드러냈다. 이 사람 되게 진중한 사람 아닙니까? CIA에서 정보 다 빼놔가지고 도망다닐 정도로 간도 크고 거기에 환멸도 느낀 그런 사람이 한 얘긴데, 예, 그냥 허투루 듣기에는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뭐 이거는 왜 재생할 수가 없죠? 이 또 뭐 그 유튜브가 뭐 너무 많이 자르니까, 예. 그래서 아까 그 한국 기사로 나온 거 외국 기사로도 있습니다. 그래서 intelligence가 더 뛰어난 그런 인간 호모사피엔스보다 더 뛰어난 사람들이 있고, 뭐 우리는 상대가 안 된다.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일본에서도 그런 얘기 했어요. 일본에서. 예, 일본에서도 노부다카 마치무라라는 government cabinet에 있었던 대변인이 UFO는 이미 지구를 오래전에 방문했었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예. 이 사람은 아니죠. 이 사람은 영어 잘하는 사람이고요. 아, 이 사람인 것 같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영어로 지금 이제 번역을 해주면서 이거 하고 있는 건데요. 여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As a, 자, 노부다카 마치무라가 government's position on this issue is that the government has no specific strategy for UFO sighting. Government는 UFO 그 관찰된 거에 대해서 별다른 그런 입장이 없다. As a member of the government, I can only give you a As a member of the government, I can only give you a stereotypical answer, but I personally definitely believe that they exist. 나도 뻔한 얘기밖에는 못할 것인데 개인적으로 확신하건대 외계인은 존재한다고 믿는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예, 요거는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뭐 어떻게 찾다 보니까 그냥 찾았어요, 제가. 스노든 얘기 있어가지고 NSA document를 드러낸 그 스노든은 뭐 베네수엘라로 망명을 했나 보죠, 2016년에. 아직까지 거기 있나? 근데 스노든이 말하기를 Top government forces do not know what to do with the UFO. 그러니까 이 굉장히 그 높은 사람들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를 지금 몰라 하고 있다. 그래서 뭐 weather balloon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natural phenomenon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그거 이제 뭐 설명이 더 이상 안 되는 상황이 됐죠. 뭐 미국 정부에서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펜타곤인가? 거기서 예, 우리도 확인 못하겠다 그러면서 인간이 갖고 있지 않은 기술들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또 무슨 얘기 했을까요? 그 다음에 이거 아시죠? Defense Advanced Research Project Agency. 이거 DARPA. 이거 아시죠? 이거 뭐 굉장히 뭐 군사적으로 희한한 거 개발하는 그런 데 아닙니까? 그래서 DARPA가 most of DARPA, 아까 그 <laughs> 한국말로 길게 나온 게 이거군요. DARPA는 그 이상한 무기 만들고 이런 데예요. 예. Is certain, 확신하고 있다. There is a much more intelligent species than Homo sapiens living in the Earth's mantle. 아까 한 얘기 그거예요. 예, 여기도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뭐 어떻게 생겼다는 건지 도저히 상상이 안 가요, 저는. mantle이면 여기잖아요. 이건 지각이고. 그러면 이런 데인데, 이런 데 뜨거워서 살 수 있습니까? 빛도 없고. 저는 이해가 안 가는데. 일단은 그렇습니다. 이거, 뭐 그냥 없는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실제로 여기를 갔다 온 사람의 증언이 되게 많아요. 빌리 페이 우다드라는 사람이 그 US Air Force Colonel, 중령? 뭐 그런 대령? 이런 사람이었는데 빌리 우다드라는 사람이 여기 갔다 왔다고 증언하는 거 있습니다. 비행기 타고 갔다 왔나 봐요.
Is a constant 73 The people in the interior speak directly with harmonious state at all times.
뭐 다 상상도죠. 예. 굉장히 뭐 살기가 좋은 환경인가 봐요.
Be one with nature at all times. They are more spiritually advanced than to part of
Advance 됐다 그러고.
their personality goes into The creation of the area practiced in the interior remains hidden from the public.
영어를 몰라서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이게 또 유튜브라서 이게 또 뭐 맹신하면은 또 곤란하지만, 그냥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요 그림은요, 옛날 어떤 자료에 있었던 그림인가 봐요. 제가 이렇게 블로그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소위 이렇게 좀 출판됐었던 거 위주로 좀 하는데 할 수 없이 잘 못 찾아가지고 남의 블로그에 있는 그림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링크는 안 걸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북극이나 남극으로 이렇게 안으로 통하게 돼 있어요. 이 개략도에서는. 그럼 안에 들어가면은 여기에 이제 이 껍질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이렇게 사는 것 같아요. 아마 중력이 이 껍질을 향하게끔 작용하나 보죠. 그럼 여기 핵 같은 게 있어가지고 아마 해가 비치는 이런 형태인 것 같고, 요 표면상으로는 이렇게 바다와 뭐 이렇게 대륙 이런 게 있고, 여기도 그런 개략도 있지 않습니까? 이거 옛날에 또 지구 공동설 그거 나왔을 때 이렇게 그린 개략도고요. 여기 센트럴 선이라는 게 그런 핵을 얘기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center of gravity는 이렇게 지각의 중심부에서 이렇게 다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이것을 제가 믿는다기보다는 이 지구 공동설은 굉장히 오래된 얘기고 이런 그림들도 굉장히 많다는 것을 어떻게 생겼는지 저도 궁금해가지고 그냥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 버드 제독이라고 있었잖아요, 옛날에. 비행하다가 남극도 비행하고 북극도 비행했는데 비행사인가 봐요. 사라졌어요. 그래서 한 달 있다 나타났는데 자기가 이 어떤 통하는 그쪽 문을 통해서 들어갔다가 이렇게 왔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정부에서 발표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이 꼭꼭 다물고 있다가 뭐 나중에 이제 도저히 못 참겠다, 이거를 내가 안 남기고 갈 수 없다 그러면서 막 기록을 남겼는데 그거에 관련된 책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인류 보고 남극 못 가게 하잖아요. 지구가 동그랗지 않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은 다른 뭐 행성이나 뭐 별들이 다 동그랗기 때문에 달도 그렇고, 다만 근데 이제 남극에 그러한 내부 세계로 통하는 뭐가 있다. 그래서 뭐 존 케리도 막 달려가가지고 뭐 누구 만나고 막 이랬다는 그런 얘기도 제가 했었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 통로가 이쪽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제가 구글에서 일단 버드 제독, 버드, 리차드 버드인가요? 그리고 제가 리차드 버드로 Hollow Earth 이래가지고 이제 찾아봤더니 그런 다큐멘터리에 관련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버드, 리차드 버드라는 사람이 뭐 당연히 실존 인물이고 여러 가지 기록도 많이 남겼고 또 좀 더 가볼까요? 여기 잘 없네요. 제가 무작위로 찾은 거라서 하여튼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Hollow Earth, Greatest Geographical Discovery in History, made by Admiral. 그때 제독이었어요. 리차드 버드. In the mysterious land beyond the poles. 그래서 남극이나 북극으로 가면은 그 통로가 좀 있나 봐요. 그리고 Flying Saucer의 True Origin이라는 이러한 제목을 가지고 있는 책도 닥터 버나드가 썼고, 닥터 버나드는 1901년에서 1965년까지 살았던 거고, 이 library는 University of Wisconsin Madison 캠퍼스에 있는 그런 library로 굉장히 신빙성 있는 책입니다. 제목부터 그렇고요. 뭐 제가 자세히 책 내용은 보진 않았지만 뭐 그냥 없는 얘기 하는 건 아니란 얘기입니다. 예. Q 나오면은 여러분들 또 약간 좀 그러한 느낌을 받는 분들이 있죠. 그 Q가 아니고요. 여기서는 그 Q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여기서 보시다시피 여기 문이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거 지금 보세요. Ohio State University, 오하이오 주립대에 있는 웹사이트예요. 그리고 University Archive에 존 후튼이라는 사람이 쓴 어떤 블로그인데 Frozen Friday Series라는 그런 것에 있는 블로그를 이렇게 썼는데, 이런 그 대학에서 이렇게 이런 것들을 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사실은 외계에서 온 게 아니고 지구 안에서 왔다. 요런데, 예. 그리고 요런 theory도 있잖아요. Flat Earth theory라 그래가지고 도저히 믿기지는 않는데, 태양이 이렇게 돌고 뭐 여기에는 남극이 이렇게 병풍처럼 둘러쳐져 있고, 아, 이거 전 진짜 도저히 믿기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있기는. 그래서 정말 제가 그걸 확인해보면 우주 나가가지고 딱 봐야지 확인이 될 것 같은데, 그럼 그동안에 다 사진들은 무엇이냐? 이것을 주장하는 분들의 그 ice wall로 둘러쳐져 있는 우리는 평평한 세계에 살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의 그 설은, 그 주장은 나사에서 다 위조된 사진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정말 이게 진실이었다 그러면은 전 인류가 다 깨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는 요거는 확신을 못 하겠고요. 차라리 이게 조금 더 좀 믿겨지는, 왜냐하면 버드 제독 이런 것들이 각종 대학에서 소장하고 있는 책들에 이런 블로그나 이런 것들에 나와 있고요. 여기 수많은 도식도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히스토리 채널에서도 했어요. 히스토리 채널이라면 이게 뭐 미국 그 종편이죠. 그래서 리차드 버드의 Hollow Core 그래가지고 뭐 이런 얘기가 있고요. Secret Diary를 왜 secret을 남겼느냐? 미국 그 당국에서 절대 얘기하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secretly 일기를 써가지고 나중에 이걸 갖다가 폭로했다. 죽기 전에. 예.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놀라우실 거예요. 이런 얘기 처음 들으신 분은. 그림을 좀 볼까요? 이미지. 아, 이렇게 생기셨나봐요. 예. 아까 그분 말고, 저 버나드 제독, 리차드 제독 그분 말고 이런 분도 있어요. 빌리 페이 우다드라는 사람도 있는데 US Air Force Colonel이었어요, 이분은. 그래서 이분도 그 Inner Earth로 travel을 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상상도고 뭐 사진을 찍어오진 않았으니까
Will spin as if you were standing at the north end of the tunnel
뭔가 좀 이렇게 이런 게 있었다 이런 좀 여기 이 화면 속에 나오는 거는 상상도가 많아가지고 제가 뭐 보여드리기는 좀 그렇고 빌리 페이 우다드라는 사람의 것도 있고 그 다음에 Admiral 리차드 버드라는 사람 것도 있고 그런데 굉장히 오싹한 얘기고요. 그리고 UFO가 종종 나타나는데 지구 안에서 나타나는 거는 아닐까라는 생각을 문득 하게 됩니다. 진짜 진실은 모르겠고요, 저도. 예, 그 Admiral 리차드 버드에 대한 알렉산더 덕스워스라는 사람의 그런 2018년 그런 그 기사, 예, 한 번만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서 예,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here comes a time when the rationality of a man must fade into insignificance and one must accept the inevitability of the truth. 진실을 우리는 이제 받아들여야 된다. 그럴 때가 왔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I'm not at liberty to disclose. 내가 이렇게 이것을 다 드러내는 것이 자유롭지 않다. The following documentation. 근데 남겼어요. Perhaps it shall never see the light of a public scrutiny. 그러니까 이 내 기록은 어쩌면 그런 대중들의 그런 빛을 보지 못할 수도 있다. But I must do duty and record here. 나는 그래도 내 책임을 다해야 되고 기록을 남겨야 된다. For all to read one day. 언젠가는 그것을 읽을 그들을 위하여. In a world of greed and exploitation of mankind can no longer suppress that which is truth. 아우, 영어 너무 멋있습니다.
greed하고 뭐 그런 그 인간 종족을 이용하는 그런 세계에서 이러한 것이 진실이라는 것을 더 이상 들을 수 없다. 그러면서 Medal of Honor recipient, 심지어는 어떤 honor medal까지 받은 그런 admiral인 이분이 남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지어냈다고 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얘기들, 스노든이라든지 뭐 그런 아까 우다드 뭐 이런 사람 다 내용이 좀 약간 이렇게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어요. 뭐 존 케리도 왜 남극에 갑니까? 예, 제 영상 옛날 거 보신 분들은 그게 뭐 갔었다는 사실 아시잖아요. 이건 그냥 상상도예요. 상상도. 예. 상상도로 봐도 상상은 안 되는데, 뭐 히로시마나 나가사키의 그런 atomic bomb 그런 것들을 떨어뜨려 가지고 인간이 뭐 그들을 조금 약간 그들을 약간 좀 깨웠나 봐요. 그래서 flying machine을 보낸 것 같아요. 막 그 이후로 좀 더 많이 뭔 일이야 하면 아내가 쿵쿵쿵 하니까, 예. 그래서 alarming time이라고 느껴서 우리가 뭘 보냈다. 뭐 이런 것들이 그 리차드 버드라는 그 사람이 막 그들하고 좀 약간 교류도 했나 봐요. 예, 좀 만화 같죠? 예, 아무튼 그런 책도 있고, hollow earth에 대한 이런 그런 참고 문헌들도 있고, 리차드 버드의 생애에 대한 것들도 있고, 자서전도 있고, 그리고 뭐 Classic Polar Adventures 이렇습니다. 이 링크는 달아드릴게요. 예, 아무튼 좀 더 연구해 보시고 우리 인류가 모르는 그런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이 앞으로 여러분들 생애에 많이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를 단디 하시고, 예, 좀 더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subscribe 이거 꼭 지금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엄지 척 있죠? 그거 한번 눌러주세요. 그래야 이게 좀 많이 퍼져서 많은 분들께 전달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꼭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